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판이혼과 협의이혼의 효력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음, 한번 표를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보시면은 재판이혼은 보고적 신고되어 있고요. 협의이혼은 창설적 신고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혼을 해요. 협의이혼을 했어요. 협의이혼을 하면은 뭐 숙려기간 거쳐가지고 협의이혼 결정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구청이나 동사무소 가가지고 이혼 신고를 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 재판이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이혼 소송을 했어요. 그러면 그 뭐 확정이 될 거 아니에요. 재판 판결이 확정이 됐어요. 이혼 판결이 확정이 됐어요. 그러면 또 그것도 판결이 확정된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구청이나 동사무소 가가지고 이혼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절차는 이렇게 동일한데 어, 재판 이혼 같은 경우에는 판결이 확정되었을 때 이혼이 완전히 돼버린 거예요. 효력이 발생이 이미 돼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판 이혼은 완전히 효력이 발생됐기 때문에 그 뒤에 이루어지는 동사무소 구청에서 이루어지는 이혼 신고는 그냥 보고적 형식적인 신고에 불과하다 이 말인 거고, 협의이혼은 뭐냐면 협의이혼은 어, 협의이혼 결정이 됐잖아요. 숙려기간 거쳐서 두 번째 가정법원에 가가지고 협의이혼 결정이 됐어요. 근데 협, 이혼이 완료된 게 아니에요, 이때는. 그리고 이 협의이혼 결정을 가지고 어, 구청에 가가지고 이혼 신고를 했을 때 완벽히 이혼이 완료가 된다는 거예요. 협의이혼은. 그게 시, 이혼이 완, 완료된 시기가 다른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이혼 신고를 대부분 하시기 때문에. 두 번째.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어, 판결, 어떤 A는 판결을 받았어요. 이혼 판결이 확정이 됐어요. 근데 신고를 안 했어. 그러면은 어, 이미 이혼은 된 거예요. 그건 돌이킬 수가 없어요. 부부가 뭐 재결합을 원한다? 그럼 다시 혼인신고를 해야 돼요. 이런 관점이에요. 이미 신고는 보고적 신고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혼 판결이 확정되고 한 달 안에 신고를 안 하면은 그냥 과태료를 부과받을 뿐이지 이혼이 되었다는 사실은 이미 확정적으로 판결이 났기 때문에 끝나버린 거예요. 이혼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태료 안 맞으려면 신고만, 형식적인 신고만 하면 그냥 이혼이 된다. 이혼이 된 거는 돌이킬 수 없다. 이게 이제 재판 이혼이고요. 협의이혼은 협의이혼 결정이 됐어요. 가정법원에 두 번 출석해가지고 협의이혼 결정이 되었는데 이거를 삼 개월 안에 신고를 안 했다. 구청에 가가지고 이혼 신고를 안 했다. 그러면은 무효가 돼요. 이혼이 없었던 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으면 다시 협의이혼 절차를 다시 진행을 하든지 재판 이혼을 시작하시든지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혼을 뭐 협의이혼을 하고 신고를 안, 안 했을 때는 이 효력 차이가 커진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게 재산분할, 이혼은 먼저 했는데 이혼 판결을 받았든 협의이혼을 했든 재산분할을 아직 정리를 안 했을 경우에 재산분할은 어, 법문을 민법을 보시면은 이혼을 한 날로부터 이 년 안에 제기할 수 있다. 제척기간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재판 이혼으로 이혼 소송에서 이혼만 했어요. 재산분할 안 했어요. 이혼 판결을 받았어. 그 경우에는 판결이 확정된 날이 이혼이 된 날짜가 되겠죠. 그리고 협의이혼의 경우에는 어, 가정법원에 두 번 가서 협의이혼 결정을 받았다. 그게 끝나는 게 아니고 신고를 한 날짜, 구청에 가가지고 신고, 협의이혼을 신고한 날짜가 이혼을 한 날짜가 되겠죠. 그러니까 기산점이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재산분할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재판이혼과 협의이혼의 효력 차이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